자, 지금 프라하성의 ticket place로 지금 걸어가고 있습니다. 아, 벌써 관광을 마치고 나오시는 분들도 많네요. 아,
단체 관광은 지금 나오잖아 벌써.
아,
에이, 그럼 사람 없을 때 이제 조용할 때 한다고. 우리 거기 가서
저 봐, 다 경찰들이 있어.
경찰이 되게 많네.
어, 어,
여기 좀, 좀 이거 파괴하면 큰일 나잖아.
그렇죠.
와, 그거 뭐야? 엄청나네.
음.
왼쪽 위를 보십시오.
지금, 지금은 나오지도 않아. 저쪽 반대편에서 찍어야지. 자, 여기가 다리인데 지금 밑에 어, 물이 흐르고 있지는 않고요. 자, 저기에 정말 큰 교회가 보이죠? 성의 외곽입니다. 밑에는 지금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자, 티켓에 아주 멋있는 근위병이 지키고 있고요. 자, 지금 광장에 왔습니다. 저 이쪽으로 오세요.
So it is not open to the public. So the office of the president.
어. 자, 지금 근위병의 행진이 있습니다. 아, 지금, 아, 아까 정문에 있던 사람들 교대하러 가는 것 같습니다. 근위병의 행진입니다. 저는 지금 코흘의 분수를 보고 있습니다. 자, 이 분수는 자, 일, 이, 삼 단으로 이루어진 분수네요. 일 단에는 동물이, 이 단에는 사람이 받치고 있고요. 어, 삼 단에는 또 이렇게 동물이 물을 뿜어내고 있습니다. 자, 이 분수와 저 뒤에 있는 첨탑이 아주 잘 어울립니다. 자, 물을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 자, 물과 함께 분수를 감상하고 계십니다. 자, 비투스 대성당으로, 세궁전에서 비투스 대성당으로 가고 있습니다. 어우, 자, 저기서 결혼식을 올리는.
여자 울어? 여자 울어. 감동했나봐.
우와, 이거 도저히 각이 안 나오네요. 아, 대단하네요. 우와, 이쪽으로 오세요. 햇빛이 이쪽에 있으니까. 자, 이쪽으로 오세요. 어, 햇빛 때문에, 아, 이쪽에서 감상을 하시는 게 감상 포인트입니다. 자, 자, 여기서 보시기 바랍니다. 자, 비투스 대성당을 지금 올려다보고 계십니다. 아, 대단하죠? 어, 자, 정말 많은 사람들이 와 있고요. 한번 광장을 삼백육십 도로 돌아보겠습니다. 자, 비투스 성당을 들어가기 위해서 지금, 음, 저희는
그 프라하성 하나만 끊으면 다 되는 거 아니야?
그러게요. 지금 비투스 성의 외곽으로 지금 돌아가고 있습니다. 어, 어디 티켓팅을 하는 건가요? 안 하는 건가요? 모르겠네요. 어, 자, 일단은 여기 한번 서보도록 광장으로, 아니, 비투스 대성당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대단합니다. 우와, 역시 왕궁에 있는 교회답게, 성당답게 엄청난 규모입니다. 아, 진짜 고딕 양식의 꽃을 보는 것 같습니다. 오, 촬영하지 말래요?
아니 아니 모자 모자.
아, 아, 모자. 아, 그 말. 야, 저기에 스테인드 글라스에 또
저 안에는 들어가 있는 거야.
어, 정말 스테인드 글라스 화려한데요. 자, 약간의 이 스테인드 글라스는 꼭 고호가 터치한 느낌이 날 정도로 그렇게 그려져 있습니다. 여기에도 지금 스테인드 글라스가 있는데요. 이 화려한 스테인드 글라스를 보고 계십니다. 는 둥근 원형 형식으로 되었던 어, 가이드 옆에서 바짝 붙어서 단체 관광보다 더 열심히 설명을 듣고 있습니다. 아, 이제는 아예 줄을 따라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우리 여사님들 정말 누가 보면은 단체 관광객인 줄 알겠어요. 그 옆에 바짝 붙어서 <laughs> 듣고 있습니다. <laughs> 더 단체 관광객 같은 우리 여사님들입니다. 아, 여기에 보면 또 이런 조각상이 있네요. 어, 아마 교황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모자가 교황 모양이네요. 자, 교황 옆에 있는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어, 조각상들이 특이하게 동이네요. 동. 어, 돌 조각이 아니라 이렇게 동 조각들이 좌우에 배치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이 성당의 모양들은 대개 십자가 모양인데요. 제단이 있는 곳이 머리 부분에 해당되죠. 지금 제단이 있는 곳에 빛이 들어와서 아, 이 중앙을 빛내주고 있습니다. 자연광으로 돼 있죠. 그래서 저기에는 특별히 조명을 하지 않아도 저렇게 자연광 속에서 우리가 어, 설교를 들을 수 있도록 했고요. 신자석은 어, 어두워서 자연적으로 강조가 될 수 있는, 집중을 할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고딕 양식의 가장 중요한 거, 이렇게 높은 천장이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는 양쪽의 어깨 모양의 골조가 받쳐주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중앙은 높고 양쪽 어깨 구조에 있는 거는 좀 낮죠. 그리고 그 어깨 구조가 받쳐주기 때문에 이러한 화려한 스테인드 글라스가 가능해집니다. 옛날 어, 양식에서는 이러한 창 공간이 나오지 않아서 스테인레스가 불가능했는데요. 지금 여기에는 스테인레스 글라스가 아주 화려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특별히 여기에는 어, 최후의 심판 스테인드 글라스가 있는데요. 어, 저희가 시간 관계상 어, 거기는 아직 못 들어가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고 계시는 이 스테인드 글라스가 아, 무화가 그린 음, 스테인드 글라스입니다. 바츨라프 어, 성인의 에, 모습을 그린 거라고 합니다. 밑에 할머니도 보이고요. 저 보이는 저 남자가 왕자랍니다. 바츨라프. 자, 역시 색감이 다르죠? 어, 색감이 아주 좋습니다. 리스크를 보기 위해서 가겠습니다. 자, 어, 자, 자, 여기 보이는 게 바로 지금 프라하의 오벨리스크입니다. 아, 이용은 그렇게 크지 않네요. 어, 저 또 그늘에 가서 이쪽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역광이어서요. 어, 제대로 잡히지 않습니다. 자, 오벨리스크. 아, 참 유럽에 가면은 하나의 이정표처럼 있는 게 오벨리스크죠. 자, 이 오벨리스크는 되게 단순해 보입니다. 자, 이렇게 단순해 보이고요. 이 오벨리스크가 초라해 보이는 이유는 아, 저기 보이는 비투스 성당의 지붕들을 보십시오. 자, 저 비투스 성당의 지붕에 비하면 이 오벨리스크는 너무나 초라해 보입니다. 아, 고딕 양식의 꽃입니다. 비투스 성당 정말, 야, 저기 기둥을 해놓은 거 한번 보시겠어요? 나무 기둥이 아니라 석재로 이렇게 둥글게 기둥을 깎아서 이렇게 쌓아 올라갔습니다. 와, 이 모습이 정말 끝내주죠? 이야, 좀 더 뒤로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또 공사 중이.
아, 자, 지금 여기는 좀 더 뒤로 가서 어, 감상하는 게 포인트이겠습니다. 아마 이게 대통령 궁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저기에 지금 꽂혀 있는 거면 다시 한번 자 보겠습니다. 오, 워낙 커서 화면 하나에 다 들어가지 않습니다. 오벨리스크와 비투스 대성당이 함께 보이는 전경입니다. 어, 사람들 많죠? 역시 프라하성은 관광 일 번지입니다. 아, 성 이지르 성당입니다. 자, 여기도 티켓이 있어야 들어갈 수 있고요. 어, 많은 사람들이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티켓 있어야 들어가요. 아, 지금 물 흐르듯이, 예, 물 흐르듯이 관광객들이, 예, 밑으로 내려가고 있는데, 이제 프라하성 관람로를 따라서 지금 이제 마지막 종점을 향해서 지금 나아가고 있습니다. 아, 지금부터 어, 황금 소로로 가보겠습니다. 아, 황금 소로는 말 그대로, 어, 황금을 가공하던, 어, 그런 곳입니다. 거기에 좁게 나와 있는 길로요. 프라하 관광의 또 하나의 또 핵심이기도 하죠. 어, 한때 성수비대가 살기도 했었고요. 어, 소로니까 길이 아주 적을 거라는 거는 당연하겠죠. 자, 정말 프라하성은 이렇게 여유 있게 걸어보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소로로 접어들어 보겠습니다. 이제. 자, 이제는 프라하의 관광이 거의 다 끝나갑니다.
저기로 나온 거야. 길. 카페.
프라하성의 관광이 다 끝나가고요. 이제 저쪽으로 나아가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정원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는 예, 정원을 한번 들어가고요. 어, 자, 여기에 조그마한 정원이 있습니다. 어, 프라하성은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 낙안읍성처럼 성 안에 조성되어 있는 하나의 민속촌 같다고 볼 수도 있으면 됐, 음, 되겠습니다. 민속촌이라는 말은 제가 좀 표현이 너무 부풀는 게 아니라 비하한 거고요. 어, 성 자체가 하나의 에, 거주지로서 조성되어 있었던 큰 곳이었었는데, 자, 그러다 보니까 궁궐만, 궁전만 있는 게 아니라, 어, 교회, 성당, 거주용 건물들 여러 것들이 복합적으로 이렇게 어우러져 있는 그러한 공간입니다. 아, 제가 프라하성을 가장 좋아하는 거는 야경입니다. 카를교에서 바라보는 프라하성의 야경은 정말 환상적입니다.
지금 이렇게 보았을 때는 아, 밋밋해 보이지만 저녁에 불빛으로 단정된 이 프라하성은 정말 아름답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아, 민낯의 프라하성보다는 화장한 프라하성이 더 예쁘고 가까이서 보는 프라하성보다는 멀리서 보는 프라하성이 더 예쁜 것 같습니다. 자, 프라하의 에, 어우, 어, 마르가레타 테레사 아주 정형화된 저 모습이죠. 어, 저 정형화된 어떻게 보면 좀 인형 같기도 하고요. 어, 여기에도 이렇게 걸려 있네요. 인형 같아. 인형. 어. 자, 이제 밖으로 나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밖으로 나아가면 또 한국인의 최애 장소 스타벅스가 있습니다. 스타벅스에서 옥상에서 바라보는 그 전경이 또 한국인에게는 어, 추천의 명소가 되고 있고요. 또 한 가지 더 팁을 드리자면 그 스타벅스 티켓은 화장실을 무료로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영수증을 잘 간직했다가 아, 화장실로 사용하셔도 되겠습니다. 자, 드디어 광명의 세계로 나왔습니다. 야, 역시, 역시, 역시. 야, 드디어 이제 view 맛집이 나왔습니다.
여기가 멋있어. 나 그래서 여기 봤을 때 너무.
아, 정말이죠. 어, 여기에서 보는 이 광경 놀랍습니다. 어, 야, 정말 아름답습니다. 음, 어, 자, 이제 시내 전경을 바라보도록 하겠는데요. 근데 한 가지 지금 역광이라 카메라가 그렇게 예쁘게 나오지 않는다는 것 알아두시기 바랍니다.